여의도 응급구조대 여벤져스 두 분의 패널을 모셨습니다. 근데 어차피 소개해줘도 아무도 모르니까 <laughs> 각자 자기 자랑 좀.
아유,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청년 김태훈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계양을에서 붙잡혀온 청년 최종민입니다.
이 분위기를 잡고 넘어가서 첫 번째 질문. 이준석 신당이 요즘에 핫합니다.
진짜 핫한가요? 저기 대구 시민들은 관심 없다가 42%인가 나왔던데 <laughs> 정작 대구에서 42% 나왔던데.
1600명 모였다 그러던데요?
그 이준석 대표랑 이제 이핵관들 그 네 분 모여서 1600이면 사실 뭐 이렇게 많이 모였다고 또 볼 수 없죠.
제가 봤을 때는 한 50명 왔다고 들었는데 아닌가요?
50명은 너무 심하죠. <laughs> 전문적으로 좀 얘기해 주세요. 장난 좀 하지 마시고.
시끄럽기만 해서 문제인 것 같아요. 어떤 갈라치기 이슈나 뭐 누구를 이렇게 공격하는 이슈로 기사를 항상 채워왔지 어떤 비전이나 해결책 이런 거를 말한 적은 사실 전 본 적이 없거든요.
네, 반윤연대 안 한다 했는데 반윤 얘기 말고는 뭘 했나?
그럼 창당을 해보셨잖아요.
그쵸.
그런 입장에서 이준석 대표가 날리는 저 얘기들 창당 가능할까요?
귀엽죠? 구글폼. 그거 일단 인정도 안 될 뿐더러 입당을 시키는 거는 거의 개종에 버금가거나 더 어려울 수도 있는, 구글폼 몇 개 왔다고 이제 자화자찬 하실 건 아니고 그 중에 한 100개, 아니 한 개 <laughs> 되면은 다행이다.
10만 개가 왔다는데요. 10만 개.
좀, 저분 철 좀 들어야 될 텐데 좀 너무 이렇게 세상 물정 모르셔갖고 좀 걱정이 돼서 제가 좀 혓바닥이 좀 길었습니다.
걱정돼서 진짜. 얼마 전에 이준석 대표가 이런 얘기도 했어요. 한동훈 장관과 자기를 비교하면서 계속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.
한동훈 장관은 최근 그 돌려차기 피해자분께 뭐 즉각적으로 사과도 하시고 당장 좀 국민의 마음을 좀 헤아리고 품을 수 있는 그런 행보를 좀 걸으시는 것 같아서, 그에 비해 이준석 씨는 뭐 신당 창당한다, 뭐 그리고 나갈 거다 말 거다 이것도 확실히 말씀 안 하시고 계속 간 보시면서 뭐.
한동훈 장관께서도 이제 검사로서 공직에서 정말 열심히 이제 일을 하셔서 올라오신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자기 분야에서 프로페셔널한 모습이 확실히 소구력이 있지 않나. 그에 반해서 이제 이준석 씨는 정치 이쪽 길 외에는 프로페셔널한 모습을이나 뭐 전문가 어디에 뭐 전문가 아니시잖아요. 비교한다는 게 좀 어불성설인 것 같습니다.